청소년들이 직업의 변화에 맞추어 진로를 결정할 수 있도록 교육부와 한국직업능력개발원에서 미래 직업을 안내합니다. 빅데이터를 분석해 새로운 정보를 발견하고 미래를 예측해요. 빅 데이터 전문가. 이번 시간에는 빅 데이터 전문가라는 직업에 대해 함께 알아보아요. 빅 데이터 전문가란 어떤 직업일까요? 빅 데이터 전문가는 데이터의 수집, 저장과 분석, 시각화 등을 통해 사람들의 행동이나 시장의 변화를 분석하는 데 도움이 되는 정보를 제공하는 직업이에요. 어느 분야에서 어떤 일을 할까요? 빅 데이터 전문가는 컴퓨터 시스템 설계 분석가, 시스템 소프트웨어 개발자, 응용 소프트웨어 개발자 등의 직업과 관련이 많아요. 금융, 유통, 제조, 서비스, 의료, 공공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고 있어요. 빅 데이터 전문가는 대기업의 빅 데이터 관리부서, 인터넷 포털 업체, 데이터 분석 전문업체, 정보통신 시스템 통합업체, 시스템 개발업체 등에 취업할 수 있어요. 어떤 적성이 필요하고 잘 맞는 흥미는 무엇일까요? 빅 데이터 전문가에게는 오래 분석하고 꾸준히 연구하는 끈기가 필요해요. 다양한 관점으로 바라보고 문제를 개선하려는 창의력도 갖춰야 하죠. 많은 양의 데이터를 다루기 때문에 꼼꼼하게 탐구하는 것을 즐기면 좋아요. 새로운 현상과 여러 분야의 호기심을 느낀다면 빅 데이터 전문가에 어울리는 흥미를 가진 거예요. 어떤 준비를 해야 할까요? 통계학, 컴퓨터공학, 산업공학 등이 관련 전공이에요. 경영학이나 홍보 및 판매 분야 지식을 익히면 도움이 돼요. 대학의 빅 데이터 관련 학사나 석박사 과정에서 준비할 수 있어요. 또는 빅 데이터 활용센터와 빅 데이터 아카데미 등을 통해 훈련할 수 있어요. 빅데이터는 새로운 기술이 발전하는 분야로 항상 최신 기술과 경향을 파악해야 해요. 데이터 아키텍처 전문가, 사회조사 분석사, 정보처리 기사 등이 빅 데이터 관련 자격이에요. 빅데이터를 통해 다가올 위험을 줄이고 미래를 준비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관심이 쏠리고 있죠. 그래서 앞으로는 우리 생활 곳곳에서 빅 데이터 전문가가 더 많이 필요할 거예요. 진로정보망 커리어넷과 한국직업능력개발원 홈페이지에서 미래직업 가이드북을 검색하면 더 많은 미래직업을 만날 수 있어요. 미래직업 세계에서 또 만나요.